안녕하세요. 푸름이 아빠 최이수입니다. 오늘은 팔월 구일이고요. 나팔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자연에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꽃은 나팔꽃입니다. 나팔꽃. 꽃 색깔은 이렇게 푸른색을 띤 자주색이거나 또는 흰색, 붉은색 꽃을 핍니다. 나팔꽃은 흔히 메꽃하고 좀 혼동하시는데, 이전에 제가 메꽃과 애기목, 메꽃의 차이에서 메꽃에 대해서는 자세히 보여드렸습니다. 이런 색 모양의 나팔꽃도 있습니다. 나팔꽃은 나팔 모양이죠. 이 나팔꽃은 아침에는 활짝 폈다가 날씨가 더운 날에는 오후만 되면, 아니 열두 시 정도만 돼도요, 이게 바로 져버립니다. 메꽃은 하루 종일 피어 있는데요, 나팔꽃은 아침에만 활짝 피고 오후에는 진다고 얘기했습니다. 어, 지금 벌써 열한 시 정도 됐는데 오전 꽃이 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. 꽃몽우리를 보시면은요, 이 나선형처럼 돌아 있습니다. 시계 방향으로 나선형처럼 보이죠? 나팔꽃의 꽃몽우리입니다. 나팔꽃의 꽃대는 잎 겨드랑이에서 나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잎 겨드랑이죠? 쭉 길게 나와서 그 위에 꽃몽우리가 지금 보입니다. 꽃몽우리 지금 하나, 둘, 셋. 지금 꽃몽우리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가 보이고요. 그리고 하나가 폈다 지면 또 다른 꽃몽우리가 피죠. 나팔꽃 꽃몽우리의 자세한 모습입니다. 부처럼 생겼죠? 그리고 꽃받침은 다섯 개인데 이런 모양입니다.
네, 다섯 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예, 작은 거 다섯 개입니다. 예, 시계 방향으로 꽃몽우리가 돌고 있습니다. 나팔꽃의 잎 모양입니다. 심장 모양이죠. 그리고 끝을 보시면 이렇게 뾰족한 걸 볼 수 있죠. 요런 잎 모양이 있고요. 또 다른 잎 모양이 있습니다. 요것도 나팔꽃의 잎 모양입니다. 심장 모양이 세 개로 갈라져 있죠. 잎 모양을 보면 메꽃과 확연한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세히 잎 가운데를 보시면 잔털들이 많이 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잔털들이 보이죠? 나팔꽃의 잎 모양입니다. 카메라 초점을 한번 맞춰봤습니다. 하얀색의 잔털들이 보이죠? 나팔꽃의 잎 줄기입니다. 긴 줄기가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나팔꽃은 덩굴식물입니다. 이 덩굴이 나무나 가지를 타고 올라가죠. 자세히 보시면 덩굴의 아래로 향하는 잔털들이 빽빽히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나팔꽃은 덩굴식물로서 한 삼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데요. 이 덩굴이 지금 나무를 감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 방향을 잘 보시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. 나팔꽃의 뿌리 모양입니다. 메꽃과는 달리 그렇게 뿌리는 발달되어 있지 않네요. 잔뿌리가 좀 나 있고 뿌리가 짧습니다. 겉은 무성한데 뿌리는 그렇게 충실하지는 않네요. 예. 저도 나팔꽃 뿌리는 처음 봅니다. 묻겠습니다. 촬영을 진행하는 그 한 시간 사이에 나팔꽃이 지고 있습니다. 오전에 피었다가 오후에 지는 나팔꽃이라는 그 말이 맞네요. 지금까지 자연에 나와서 나팔꽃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